사자나 이런 동물들이 벌꿀 오소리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아유 저 오면 정말 아유 지겨워. 싸움이 이기겠죠. 싸움이 이기는데 아 그래도 저놈한테 물리면 나도 아파. 기절해서 깨어나. 다시 공격해. 그러니까 몇 번 하고 나면 독사도 질리죠. 뭐 저런 놈이 있어. 그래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대한민국 과학관의 한때의 별 이정모입니다. 일단 성격이 그런 것 같아요. 대담해요, 성격이. 뭐 쉽게 포기하지 않는 상대라고 인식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덩치가 크지가 않아요. 한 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돼요. 중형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고만한 개인데 큰 동물들하고 그냥 막 앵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알죠. 자기가 작다는 걸 알지만 상대방으로 하여금 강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공격을 포기하지 않는 놈을 만들었을 것 같아요. 뭐 사자나 이런 동물들이 벌꿀 오소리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아유 저 오면 정말 아유 지겨워 해서 그냥 상대를 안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을 포기하게 만드는 동물인데요. 그런데 이게 뭐 단순하게 힘과 공격성에 의존하지는 않습니다. 대담한 성격을 갖기 위해서는 가지고 있는 피지컬이 있어야 되잖아요. 무조건 뭐 달려들 수는 없는 거예요. 첫 번째가 단단하지만 유연한 피부예요. 피부가요, 되게 유연해. 몸을 잘 비틀 수가 있어요. 근데 송곳니, 큰 동물의 송곳니에도 뚫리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벌들의 침에도 찔리지 않고 피부 자체가 좋은 갑옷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옷이란 건 되게 딱딱한데 유연하다는 게 정말로 큰 장점이죠. 보통 그렇지 않잖아요. 단단하면 뻣뻣하죠. 자기 몸의 유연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단단하면서도 유연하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피지컬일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면 강한 턱과 날카로운 발톱입니다. 단단하고 유연한 피부가 자기의 방어 무기라면 공격 무기도 있어야 되잖아요. 공격 무기는 강한 턱과 날카로운 발톱이에요. 그래가지고 상대에게 큰 상처를 입힙니다. 큰 포식자들도 싸움에 이기겠죠. 싸움에 이기는데 아 그래도 저놈한테 물리면 나도 아파. 나도 부상이 심해져. 근데 큰 동물도 부상이 되면 어디 병원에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큰 부상을 당하면 아무리 크고 강한 동물이라도 자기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그러니까 저걸 먹으면 얼마 되지도 않는 놈이야. 그런데 아우 쟤랑 뭘 다투려고 하는 내가 리스크가 너무 큰 거예요. 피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벌꿀 오소리가 단순히 그러니까 피지컬만 좋고 성격만 강한 게 아니라 똑똑해요. 벌꿀 오소리도 잡아놨어요. 잡아놔가지고 높은 곳에 놔뒀는데 없어져. 어떻게 없어지냐면 도구를 사용할 줄 압니다. 나무 조각을 갖다 놓고서 이걸 타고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나무까지 돌, 물건들을 계단으로 활용하는 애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게 뭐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동물 중에서. 근데 주로 새라든지 아니면은 유인원 쪽에 왔을 때 하는 거지, 이렇게 뭐 쪽제비만한 동물들이 네발 포유동물이 이 정도의 지능을 보여준 애는 많지 않아요. 그리고 물렸을 경우에, 벌이나 뱀한테 물렸을 경우에도 멀쩡하다는 거는 뭐냐면 독에 강하고 면역력이 아주 강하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를 다 갖춘 거네요. 단단하고 유연한 피부라는 방어 무기, 강한 턱과 날카로운 발톱이라는 공격 무기, 이걸 바탕으로 해서 생기는 대담한 성격, 거기다가 두뇌 능력까지, 그 다음에 자기는 생각하지 못했지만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면역력까지 골고루 다 갖춘 동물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도대체 왜 겁이 없느냐? 아마 벌꿀오소리는 이 모든 걸 다 갖추고 설명해야지 될 겁니다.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너무나 무자비해요. 모든 걸 다 잡아먹어요. 움직이는 거, 뭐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는 동물이에요. 식물도 먹고 동물도 먹고 조그만 거 뭐 전갈 이런 거에서부터 뱀도 먹고 아니면 커다란 동물도 뜯어 먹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좋아할 수가 없는 동물이에요. 험한 놈이어도 나를 먹는 놈이 아니야. 그 옆에 쭉 지나갈 수도 있는데 벌꿀 오소리 눈에 띄면요 피할 수가 없어요. 걔는 가시 있잖아요. 가시 찔려도 장미 가시가 막 밟고도 가잖아요. 걔는 뛰면 피할 곳이 없어요. 피할 곳이. 사람 중에 그런 사람 아우 저 미저리야 막 그러잖아요. 아마 동물들은 벌꿀 오소리를 보고서 그 미저리를 떠올릴 겁니다. 아니더라고요. 독사에 물리면 기절합니다. 기절하는데 그 몸에서 계속 풀리나 봐요. 딱 기절했다가 조금 몇 분 있다가 툭툭 일어나요. 내성이 강한 거죠. 그래서 다시 공격을 해요. 뱀은 다 뜯어먹는 동물이 아니잖아요. 삼켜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파이톤같이 커다란 비단뱀이 좀 된다. 그러면 오소리 삼켜 먹을 수 있죠. 근데 조그만 뱀은 벌꿀 오소리를 삼켜 먹으면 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독으로 공격하는 것은 자기를 방어를 하기 위해서 공격을 했을 뿐이에요. 근데 얘가 다, 다시 뚝 튀어나온다. 살아나온 거예요. 기절해서 깨어나. 다시 공격해. 그러니까 몇 번 하고 나면 독사도 질리죠. 뭐 저런 놈이 있어. 그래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막 하는데 어떻게 해요? 유연하고 강하니까 독사의 머리를 꽉 물어서 부셔버리죠. 그 조그만 돌이 확 몸을 양 삼백육십 도 돌리면서 뱀이랑 싸우고 뱀한테 둘둘 말려도 쑥 빠져나와서 유연하니까 다시 뱀머리 꽉 물고 이렇게 하는 거죠. 모든 포유류는 꿀 좋아하지 않나요? 곰도 꿀 좋아하잖아요. 꿀은 에너지가 어마어마해요. 꿀이란 게 뭐예요? 포도당과 이제 과당이 합쳐진 거잖아요. 들어오고 나면 금방 에너지가 됩니다. 활동량이 많은 동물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꿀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 피곤하면 꿀을 한번 팍 퍼먹으면 꿀 한 숟갈이면 수십 마리가 평생에 그 한 숟갈 생긴단 말이에요. 꿀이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퍽퍽 퍼먹는 거잖아요. 얼마나 에너지를 많이 받겠어요. 근데 벌꿀 오소리도 다른 것보다 일단 활동량이 많은 놈이잖아요. 꿀을 먹으면 금방 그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벌집을 갖다 공격하잖아요. 벌에 막 물리는데 그래도 다 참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꿀 말고도 또 뭐가 있냐면 중요한 건데요. 애벌레가 많아요. 애벌레가 어마어마하게 있거든요. 애벌레가 뭐예요? 우리가 번데기 좋아하듯이 왜 먹어요? 처음에 아 징그러워서 안 먹는다 해도 엄마가 뭐랬냐면 야 단백질 덩어리야 먹어 막 했잖아요. 고단백입니다. 꿀벌은 포도당, 탄수화물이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 주잖아요. 거기다가 애벌레라는 고단백을 섭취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동물들이 벌집을 노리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동물들보다 꿀벌 오소리가 더 유리한 이유는 뭐냐면 벌의 공격에 대한 내성이 크기 때문이죠. 얘는 벌의 독에도 내성이 있고 뱀 독에도 내성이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동물들은 단맛을 선호해요. 진화의 당연한 과정이에요. 달다는 것은 거기에 에너지가 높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단 거를 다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죠. 뭔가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되는데 우린 직접 꿀 못 따잖아요. 되게 양봉하신 분들 하게 되는데 얘는 자기가 여러 가지 장치를 갖고 있으니까 자기가 직접 할 수 있는 거죠.
육식동물은 단맛을 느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주로 그러니까 잡식동물, 초식동물은 단맛을 당연히 좋아하죠. 단맛을 좋아하면 우리도 단맛 좋아하죠. 사탕 좋아하잖아요. 쓴맛은 당연히 싫어요. 왜? 쓰다고 느끼는 건 이게 독이라고 느끼는 거예요. 단맛은 이게 나한테 고에너지라고 느끼는 거고, 진화 과정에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니까 단 것을 찾게 되는 거죠. 쓴 것은 피하게 돼요. 어, 이건 독일지도 몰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꿀벌 오소리가 벌집을 찾아다녀야 되잖아요. 벌집이 어딘지를 몰라. 근데 그걸 알려주는 새가 있어요. 그게 꿀길잡이새, 꿀길잡이새. 그러니까 꿀길잡이새가 그냥 막 알려줘요. 벌꿀 오소리에게 막 쫓아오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벌꿀 오소리는 꿀길잡이새를 막 쫓아가면 되는 거죠. 자꾸 소리를 내거든. 소리를 내면 삐약, 소리를 내면 어떻게 해요? 아, 여기가 있겠구나 하고 가는 게 된 거죠. 가면 어, 벌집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공격을 하겠지. 공격해서 막 그 벌 날아가고 막 한데 그 부산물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때 그 새는 그, 그 꿀을 쫙 빨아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벌꿀 오소리가 벌집을 부수면서 막 먹게 될 때 부스러기들을 새는 조금만 먹으면 되니까 벌꿀 오소리가 먹고 남는 거 아니면 먹는 동안에도 같이 먹게 되는 거죠. 서로 의도적으로 야 내가 널 도와줄게, 내가 먹는 거 참아줘, 이럴 게 아니에요. 근데 벌꿀 오소리 입장에서도 어차피 충분한 거예요. 자기가 다 먹지도 못하잖아요. 근데 그냥 이거 먹으면 되지, 저놈이 내 꿀을 훔쳐먹네, 내 저놈을 공격해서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새를 어떻게 공격했어요? 걔를 공격할 때 에너지만 쓰지. 그래 너가 알려줬으니까 내가 너는 이렇게 무시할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꿀에 집중하면서 일단 최대한 많이 하려고 하는 거죠. 이것들이 서로에게는 이익이 딱 맞아 떨어진 거잖아요. 그러면서 벌꿀 오소리가 있는 곳에 꿀길잡이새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간의 공진화라고 합니다. 서로 간에 얘네들 누굴 다 서로 이용해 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친하게 지내는 사이는 아니지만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 악어새와 악어 이런 관계는 입을 아 벌리고 있으면 악어새는 치워주면서 벌레들 먹고 고기들 먹고 이렇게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많은 새들이 뭐 소액털에서 뭐 잡아먹고 하잖아요. 잡아 있어주잖아요. 근데 이런 공생관계 말고 그냥 서로 간을 이용해 먹는 공생이 있죠. 까치와 늑대 이런 거잖아요. 근데 사체가 있어. 사체가 있는데 어떤 동물 죽었단 말이에요. 까치가 뭐 자기 먹고 싶어요. 근데 어떤 털도 있고 가죽도 있는 동물을 아이 까치가 이렇게 뭐 뜯어 먹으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이거 껍데기 해체해 주면 좋겠는데 이걸 막, 막 깍깍대면 이제 늑대가 나타나죠. 늑대는 자기가 이제 이빨과 턱을 아니면 다 찢어 발긴단 말이에요. 찢어 발겼는데 뭐 늑대 그걸 다 먹나요? 다 못 먹잖아요. 근데 새는 조금만 먹어도 되는데 뭐 뼈에다 막 고기들 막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자기 뜯어 먹는 거죠. 그것도 뭐 독수리와 하이에나, 뭐 독수리도 시체를 잘 뜯어 센 애지만 그래도 하이에나가 막 부숴주면 자기는 훨씬 더 잘 먹게 되죠. 아, 그런 뭐 까마귀와 코요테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정반대도 있는 게 말똥가리와 여우 코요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말똥가리가 사냥을 해요. 말똥가리가 사냥을 먼저 해주면 이제 여우와 코요테가 와서 먹기도 하고 이런 동물들도 있죠. 그러니까 서로 간에 공생관계가 있는데 서로 친한 사이는 아니고 서로 공격할 수 있는 사이인데 자기가 하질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대신 이용해서 사체를 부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벌꿀 오소리랑 꿀길 자비새 같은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꿀길 자비새는 자기가 벌집을 부수지 못하니까 벌꿀 오소리로 하여금 부수게 하는 거죠. 까치, 독수리, 까마귀도 다 늑대나 하이에나 코요테가 부수기를 바라는 겁니다. 독수리만 해도 하긴 하지만 근데 누구나 와서 부숴주면 또 훨씬 더 좋으니까 그러니까 까치나 까마귀는 의존을 해야죠. 딴 것도 많이 먹잖아요. 과일도 먹고 그러는데 그냥 고기 먹고 싶단 말이에요. 고기 먹을 때 자기가 부숴 먹으려니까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 근데 아이, 큰 동물이 와서 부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유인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족제비과 동물은 어떤 게 있나 봅시다. 일단 벌꿀오소리, 족제비, 수달. 주로 이런 동물들은 족제비과 동물 중에 사납죠. 그런데 스컹크, 또 오소리, parrot 이런 동물들은 덜 사나워요. 그러니까 어차피 족제비과는 작은 크기죠. 작은 크기에서 천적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공격성이 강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최고 포식자가 족제비예요. 왜 늑대도 없고 사자도 없고 하다 보니까 참 우리나라 그, 그 조그만 족제비가 최고 포식자가 된 거예요. 근데 족제비가 그 작은 덩치로 최고 포식자가 됐을 정도니 얼마나 공격적인 동물이겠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당했죠. 족제비 누가 키워요? 족제비 키우는 사람 못 봤는데요. 어, 키우는 사람이 있겠죠. 있겠지만 어떻게 키워요? 족제비가 사람을 이길 수 있는 건 아닌 거잖아요. 근데 사람이 어릴 때부터 갖다 키웠어. 근데 어릴 때부터 계속 먹였어. 먹여서 정 들었던 거죠. 수달도 키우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쁘다고. 근데 족제비까지는 흔히 잡지도 못한 데다가 되게 사나운 동물에서 족제비는 아예 요만한 새끼 때 갖다 키우기 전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포유류니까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토끼보다는 더, 설치류보다는 조금 더 똑똑한 동물들이니까 더 우리가 교감을 할 수는 있을 거예요. 제가 토끼 엄청나게 키워봤는데 아 걔네들은 정말 교감 능력이 없어요. 기니피그, 기니피그 키워봤거든요. 아 근데 걔도 전혀 교감 능력 없더라고요. 근데 더 좀 더 커지고 개, 고양이 하면 교감 능력이 생기잖아요. 한 그 정도, 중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지금 우리나라의 수달이 천연기념물에서 한번 보호하던 수달 정말 많아졌잖아요. 많아지다 보니까 어부들에게도 큰 피해가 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최고 상위권은 족제비이긴 하지만 수달도 거의 같은 수준의 최고 포식자라고 보면 돼요. 수달을 누가 잡아먹겠어요? 우리나라 쪽제비나 수달을 잡아먹을 수 있는 동물은 없습니다. 거기에 무슨 leopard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빼놓고는 주로 이제 물 쪽에 사는 동물이잖아요. 습지 생태계에서는 가장 강력한 포식자라고 보면 돼요. 비단뱀 파이톤 수준의 큰 수달이. 서로 부딪히지 않겠죠. 서로 간에 알잖아요. 서로, 서로 간에 너무나 리스크가 큰 거예요. 굳이 세상에는 먹을 게 많은데 잘못하면 내가 죽을 수도 있어. 내가 저놈이랑 원수가 진 게 아니라면 풀어잖아요. 걔를 풀어서 다 피해갑니다. 근데 자기 방어 수단으로 그러니까 공격성이 있는 건데 자기 방어 수단이 또 확실하면 공격성이 덜 할 수도 있겠죠. 또 대표적인 얘기가 스컹크 같은 거죠. 스컹크는 냄새가 지독하잖아요. 그 냄새가 가장 강력한 방어 수단인 거예요. 그래서 스컹크는 저를 잡아먹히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방구 끼는 건 아닌 거죠. <laughs> 우리는 어릴 때 방구 낀다고 했는데 방구 낀다는 건 보니까 내장에 있는 가스가 나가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방구에도 뭐 황화합물, 황화합물이 있어. 황화합물이 뭐야? 이렇게 뭐 달걀 썩는 냄새 이런 거잖아요. 썩은 양파 냄새, 고기 썩은 냄새, 주로 썩은 냄새, 달걀이든 고기든 양파든 썩은 냄새가 이제 황화합물이에요. 근데 황화합물을 내는 것은 서로 간에 황화합물 정도 내놔도 포식자에게 경고를 줄 수가 있어요. 또 같은 종끼리 나 여기 있어 이렇게 할 수 있고, 우린 싫어하지만 자기네끼리는 서로 번식기 때 짝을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황화합물만 가지고도 강력한 방어수단이 되기는 되게 어려워요. 근데 스컹크나 벌꿀 오소리는 황화합물 정도가 아니라 거기에 끈적끈적한 지방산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방구로 나오는 게 아니라 항문선이라고 하죠. 항문 근처에 냄새 물질 내보는 샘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악취죠. 악취 내밀고 있다가 적들이 나타나면 팍 방구 끼듯이 바깥으로 쏴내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강력한 거는 뭐 스컹크는 아주 강력하고 벌꿀 오소리, 족제비도 있어요. 근데 이제 걔네들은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 족제비 그런다고 이건 딴 동물 다 쫓아가잖아요. 벌꿀 오소리나 족제비는 다른 동물들이 회피할 정도로 강력하지는 못해요. 근데 스컹크는 만화에서 많이 봤죠. 스컹크가 팍 내면은 모든 동물이 으악 하고 도망가 버린 거죠. 강력한 냄새인데 단순하게 황화물이 아니라 끈적끈적한 분비된 지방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컹크는 별로 공격 수단이 없는 거예요. 족제비나 벌꿀 오소리는 다 공격 수단이 강하단 말이에요. 아까 이제 족제비는 적지만 우리나라에서 최고 포식자라고, 벌꿀 오소리는 뭐 공격성, 방어성 모든 부분에서 무기가 있잖아요. 근데 스컹크는 그런 게 없어요. 같은 족제비까지만. 그러니까 있는 게 거의 방어용으로만 쓰이는 강력한 냄새, 악취를 뿜어내는 거죠. 우리에게는 악취지만 스컹크는 자기는 참을만 할 거 아니에요. 공격력이 아니라 방어용이에요. 악취는. 나한테 오지 마. 동물이 으악 질려서 그런 거예요. 악취란 거 뭐야? 아, 저, 저놈은 맛없겠네. 아우, 가기 싫어. 막 이렇게 느껴지는 건데 자기네끼리는 의사소통 수단이죠. 냄새를 나는 건. 서로 간에 여기 내 영역이야 라고 보실 수 있고, 아니면 짝짓기 할 때 암컷과 수컷이 서로를 찾는 냄새일 수 있겠죠. 아마 암컷의 냄새와 수컷의 냄새가 다를 겁니다. 그 페로몬 성분이 있어서 코 주변은 그 페로몬을 감지하는 세포들이 있어가지고 아, 저기 암컷이 있구나. 그건 되게 조금만 있어도 알 수 있거든요. 먼 곳에 흩어져 있는 암컷과 수컷이 서로 찾아가가지고 그 냄새로 아, 쟤가 암컷이야 수컷이구나, 지금 짝짓기 처리됐구나 서로 보다가 마음에 맞으면 냄새 한 번씩 더 팍 하고선 짝짓기를 하겠죠. 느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잘 견딜 수 있을 만큼이에요. 양파들도요. 양파가 꽉 물리잖아요. 양파를 누가 꽉 물었어요. 양파가 썰면 눈이 맵잖아요. 왜 그래요? 양파가 딱 물리면 세포가 신호를 보낸 거야. 아, 적들이 나타나서 누가 날 물었어. 물었으니까 그 물질을 내보내면서 다른 양파들에게 경고를 주는 거죠. 일단 상대방 동물에게도 나 매운 놈이야 경고를 주고, 다른 식물에게도 적들이 나타났다 하면서 좀 매운맛을 내게 해요. 근데 양파가 물리면 어떻게 해요? 처음에 멀쩡하다가 물리는 잘리잖아요. 거기가 문드러지기 시작해요. 그 물질이 분비가 되면서 그때부터 화학작용에서 분비가 됐잖아요. 그럼 자기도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표면에 물린 쪽은 고통스럽더라도 나머지 부분을 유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마 스컹크의 냄새도 자기한테 향기롭게 느껴지지는 않을 거예요. 다 같은 뭐 포유류인데 그러겠어요. 하지만 견딜 수 있는 정도이고, 아니면 때로는 짝을 찾을 때는 좋은 냄새로 작용할 것 같아요. 사람은 일단 그런 거 오면 몸이 알아요. 양파 썰었을 때 생기는 거와 똑같은 거죠. 양파 썰을 때 생각해봐요. 눈이 충혈되죠. 눈 충혈되고 앞이 잘 안 보여. 그 다음에 뭐 토할 것 같아. 그다음 어떻게 피부가 그냥 불끈불끈해지잖아요. 근데 스컹크 같은 경우는 그 냄새에 이제 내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근접할 때는 자기도 눈, 코에 자극이 있겠죠. 하지만 이 자극 때문에 서로에게 아 이건 제 영역이니까 갈등을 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동물들은 사람도 아니고 스컹크도 아닌 동물들은 어떻게 할까요? 강력한 냄새 때문에 눈과 코에 자극이 심해서 저놈은 가까이 하면 안 되겠어. 아유 저놈은 먹어도 맛없을 거야 생각하면서 무조건 피하게 되겠죠. 그래서 스컹크에게 한번 당한 동물이 있으면요, 스컹크의 흰 줄과 검은 줄이 쫙 있잖아요. 그런 게 보이기만 해도 피하는, 회피하는 학습 행동 패턴을 보입니다. 그 임신 조절하는 동물들은요, 의외로 많이 있어요. 임신 시기를 조절하는 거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람 같은 경우는 배란기가 있잖아요. 배란기 때 짝짓기를 해야 그때 난자와 정자가 만날 수가 있는 건데, 토끼 같은 경우는 접촉 배란이에요. 딱 닿기만 하면 그 순간에 배란을 딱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되어 있다가 배란기 따로 있는 게 딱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 같으면 쪽제비가의 동물 같은 경우는 이미 수정을 됐는데, 수정한 상태인데 이 수정을 한다고 수정난 상태를 갖고 있다가 내가 임신 시기를 조절하는 거예요. 착상 시기를 조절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이렇게 조절한다는 건데 사실 정확한 메커니즘은 몰라요. 근데 이미 짝짓기 한 건 꽤 됐는데 임신을 안 하고 있다 나중에 임신을 하는 거예요. 그 얘기 뭐예요? 그러니까 착상 시기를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자기 맘대로 아, 나 지금쯤 야는 좀 상황이 좋으니까 임신을 해야겠네. 아, 이제 어떻게 짝짓, 짝을 찾기는 어려워. 근데 저번에 왜 짝짓기 수정란이 있잖아, 뱃속에. 이걸 착상시킬까? 이렇게 생각해서 하는 건 아닐 거예요. 근데 어떤 과정인지 모르지만 수정한 시기와 착상한 시기가 상당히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뭐 일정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 얘는 임신 시기를 조절한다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겠죠. 근데 자기네가 뭐 실제로 그렇게 조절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모든 동물들이 영역을 갖추려고 그러죠. 포식동물이잖아요. 포식동물은 기본적으로 영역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서로 경쟁을 하지 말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초식동물이야 뭐 같이 풀려서 따, 따먹어도 되잖아요. 초식동물은 같이 있으면 유익해요. 일단 적들이, 포식자가 접근하기도 좀 어렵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프리카에도 보면 다양한 초식동물 같이 살잖아요. 코끼리, 기린, 얼룩말, 영양 같이 살잖아요. 근데 육식동물들은 다 자기 영역을 갖고 있죠. 그래야지 경쟁 없이 안전하게 자기 영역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냄새 착착 하면서 내 영역을 표시하려고 그러죠. 근데 상대적으로 초식동물들은 굳이 내 영역을 표시하려고 하지 않아요. 해봐야 손해야, 손해. 아마 초식동물들은 할 수 있으면 오줌도 안 쌀 거예요. 오줌 쌀 때마다 포식자에게 자기 위치를 알려주는 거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배설을 해야 되니까 그 냄새 보고 쫓아가는 걸 거고. 그러니까 육식동물들은 굳이 쪽제비과가 아니어도 되게 영역 표시를 합니다. 그럼으로써 딴 동물로 하여금 여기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 호랑이가 있다 막 그러면 쪽제비가 좀 고민을 하겠죠. 내가 영역 표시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같으면 뭐 쉽게 막 하겠지만 호랑이가 주변에 있다, 그런 영역 표시를 안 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겠죠. 바보가 아닌 이상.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배우지 않을까요? 살아남은 애들은 알 거잖아. 어씨 했더니 뭐 그러네. 자기도 냄새 쫓아가는 거 아닙니까? 내가 냄새를 남길 때마다 어떻게 온지 알죠. 그러니까 어떻게 새들도 새끼가 똥을 쫙 싸잖아. 덩어리가 쭉 나온다면 먹이 주고 그 새끼는 먹이를 먹자마자 엉덩이 탁 돌려요. 그러면 하얀 덩어리가 툭 튀어나와요. 그걸 물고서 딴 데 가죠. 그 밑에 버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밑에 버리면 다른 동물들에게 아 위에 새둥지가 있어, 새끼가 있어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새들도 그걸 알아요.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그걸 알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동물들이 살아남아서 여태까지 온 거죠. 그렇지 못한 애들은 벌써 다 사라졌죠. 멸종하고 말았죠.